안녕하세요. 헬스리본입니다. 오늘은 암 환자의 멘탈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지금 항암 치료 중이신 분, 암전이로 인해 수술이 불가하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분, 재발 소식을 접하신 분, 암 수술이 기대와 달리 잘 되지 않았던 분, 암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계신 분, 그리고 그 옆에서 묵묵히 함께 버티고 계신 가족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누구나 암 진단을 받는 순간 삶이 한 번에 멈춰 서는 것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머리가 멍해지고 의사의 말이 잘 들리지 않고 내가 왜? 라는 생각과 함께 두려움과 불안이 한꺼번에 밀려옵니다. 수술이 가능하다고 해서 잠시 희망을 가졌는데 막상 수술실에 들어갔다가 혈관을 암이 덮고 있어 수술을 하지 못하고 나왔을 때의 그 허탈감, 또 수술은 잘 끝났다는 말을 들었지만 항암 치료를 계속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의 막막함, 완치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암이 재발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마치 지금까지의 시간이 모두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씨티 검사 이후 결과를 듣기 위해 진료실 앞 의자에 앉아있는 그 시간, 몸은 가만히 앉아있는데 심장은 빨리 뛰고 손바닥에는 땀이 나고 별별 생각들이 끊임없이 스쳐 지나갑니다. 혹시 더 나빠진 건 아닐까? 이번엔 뭐라고 하실까? 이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저 역시 육 년 전 수술이 불가능한 담도암 사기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 다리에 힘이 풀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어떻게 이 마음을 붙잡아야 하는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두렵고 막막하고 불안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비슷한 마음일 겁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이 걱정되고 불안하시죠? 하지만 한 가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걱정만 한다고 모든 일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걱정하지 마세요라는 말은 너무 잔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암 앞에서 어떻게 걱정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걱정을 없애자는 말이 아니라 걱정에 잠식되지 않는 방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날씨가 좋은 날에는 집 근처 산책로를 천천히 걸어보세요. 굳이 운동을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햇빛을 느끼고 바람을 느끼고 내 발이 땅을 딛고 있다는 것만 느껴도 충분합니다. 하천 옆 벤치에 앉아 물 흐르는 소리를 듣거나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앉아 있는 것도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건 도피가 아니라 회복의 시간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마음이 약해서 이렇게 불안한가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사실 불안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반응일 때가 많습니다. 심장이 빨라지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은 몸이 지금 위험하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의지가 약해서도 믿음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몸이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호흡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해보셔도 좋습니다. 숨을 코로 천천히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아주 천천히 내쉽니다. 이걸 다섯 번만 반복해보세요. 호흡은 신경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몸이 조금씩 아, 지금은 괜찮구나 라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렵고 불안할 때 마음을 붙잡아줄 문장들이 필요합니다. 저는 말씀을 적어보거나 천천히 소리내어 읽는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읽어드리는 이 문장들은 불안할 때마다 천천히 따라 읽으셔도 좋고 종이에 적어 침대 옆에 두셔도 좋습니다. 또 더 이상 움직일 힘도 없다면 이 영상을 틀어놓고 그냥 듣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말씀들은 문제를 단번에 없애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붙잡을 수 있는 난간이 되어줍니다. 불안하고 두려운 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지금 너무 큰 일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암은 몸만 아프게 하는 병이 아니라 마음까지 흔들어 놓는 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울면서, 두려워하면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으면서도 여기까지 버텨오셨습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멘탈 관리는 이를 악물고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하루하루 자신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버텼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불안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오늘 밤 조금 더 편안한 숨을 쉴 수 있게 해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잘 버티고 계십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